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은혜의 말씀 축복과 찬양 메시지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고 자부했던 바울은 사실 자기가 자기를 솔직히 직시하여 보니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원, 원하지 아니하는 죄악을 행하고 있어서 그 죄로 인하여 저주와 질병과 고통과 가난과 죽음이 임하는 사망의 몸을 가지고 있어서 자기 인생이 심히 곤고하고 괴롭고 비참하다고 고백하고 있지만 십자가에서 보배피를 흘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러한 모든 죄와 영원한 사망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님께서 믿는 우리를 이러한 사망의 몸에서 건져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어서 주의 생명과 사랑과 거룩과 능력과 평강과 희락이 넘쳐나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바울이 자기는 심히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바울은 참 세계적인 석학이었죠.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했던 뛰어난 석학이었습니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고 자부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그 당시 종교인들이 이 젊은 바울을 신임해가지고 교회를 핍박하는 우두머리로 썼죠. 그렇게 그 정도로 바울은 지식, 혈통, 유대인 중에 유대인, 혈통이 뛰어나고 종교가 뛰어나고 지식이 뛰어나고 모든 것을 갖춘 자였습니다. 권세와 부도 이제 막 젊은 나이에 얻으려고 했던 시기였지요. 그렇지만 그는 결국 자기 스스로를 고백할 때 나는 심히 곤고한 사람이다. 여기서 곤고라는 뜻은 wretched라 해가지고 비참하다 이거예요. 참, 나는 심히 비참한 사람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는 자기가 볼 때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을 정도로 남이 보기에도 자기가 이렇게 얼핏 보기에는 그렇게 보였지만 자기를 솔직히 직시해서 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선은 하지 않고 자기 원치 아니하는 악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모습이 그거예요. 그래서 참 겉보기에는 선해 보이고 참 때로는 선한 것을 하고 싶어 원했지만 자기 속에 있는 그 육신의 본능이 자꾸 자기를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게끔 죄를 짓게끔 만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원치 않는 죄를 행하면서 죄로 인하여서 그가 병들게 되고 저주받게 되고 괴롭움 받게 되고 가난하게 되고 힘들게 되고 결국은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자기 자신을 직시하게 됩니다. 결국은 아무리 바둥바둥 쳤지만 그가 뛰어난 지식을 가지고 또 탁, 탁월한 종교인이 되었고 혈통으로는 아브라함 후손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라서 보여서 행복한 사람, 뛰어난 사람, 좋은 인생인 줄 알았지만 결국은 자기는 사망의 몸을 가지고 있는 심히 비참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오늘 말씀에 외치고 있죠. 나는 심히 곤고한 자로다. 비참한 인생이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까? 그는 결국은 사망의 세력이 다스리고 있는 이 몸을 몸에서 건짐받지 않는 한 그 인생이 어떠한 지식, 어떠한 종교, 어떠한 권세, 어떠한 부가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영원히 죽어가고 있는 죄로 인하여서 병들고 죄로 인하여서 저주받고 죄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신음하다가 영원한 지옥으로 가고 있는 비참한 인생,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의 몸에서 건짐받아야지만이 그는 인간의 모든 고통, 불행, 어둠, 비참한 신세에서 벗어나서 참다운 자유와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는 자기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이 사망의 몸에서 건짐받고 놓임받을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자기를 건지시기 때문에, 구원하시기 때문에 자기를 이제는 감사하고 기뻐하다는 거예요.
그는 복음을 깨닫게 되었고 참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되는 길을 깨달았습니다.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이 자기를 구원하시는 길, 그것이 유일한 길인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고 그걸 경험하게 되고 평생 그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서 쓰임받게 되었고 그도 비참한 인생에서 벗어나서 자유와 기쁨과 영원한 행복한 인생이 되었고 그 복음을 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 사람들도 그들도 비참한 사망의 몸에서 건짐받게 되고 영원한 생명과 은혜와 행복과 빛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건 곧 하나님께서 이 비참한 인생이 되어서 죽어가고 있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기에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 비참한 사망의 몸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망의 몸에서 건짐받기 위해서는 주님이 친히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이 사망의 몸으로 지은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대신 죽으셔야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이 몸으로 지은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처참하게 죄값을 치르시고 제 형벌을 받으십니다. 아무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께서 보배피를 흘리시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당하시고 찢기시고 피 흘리시면서 목숨까지 주시고 죽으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인간의 모든 몸으로 지은 죄값을 다 치르셨어요. 그러기에 누구든지 어떠한 사람도 사망의 몸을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도 예수님이 이 몸으로 지은 모든 죄값을 치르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의, 나를 사신 분, 나를 구원하신 분, 그 죄의 값을 치르시고 피 흘리셔서 참으로 나를 대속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분으로 믿고 영접하면 주님께서 그의 마음에 들어오십니다. 진심으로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고 그 목숨값을 치르시면서 죄값을 치르시면서 나를 구원하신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면 주님이 이 몸에 들어오십니다. 주님이 오시면서 참으로 주의 영으로 오시죠. 주의 성령님께서 임하게 됩니다. 전에는 사망의 몸만 가지고 참으로 이 사망의 몸에 갇혀서 결국은 죄짓고 병들고 고통받고 신음하다가 죽어 지옥 갔는데 이 사망의 몸에 드디어 주의 영이 성령께서 임하셔서 참으로 어찌할 수 없는 나에게 성령께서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생명과 능력과 은혜와 권능과 건강과 빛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사망의 몸에서 매어서 죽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가운데 이제는 그는 건강하게 되고 기뻐하게 되고 의로워지게 되고 거룩해지게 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승리하는 삶을 살다가 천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이 사망의 몸에서 우리를 건지신 거죠. 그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고 주님의 영을 부어주어서 이 사망의 몸을 다스릴 수 있는, 제약된 본능을 다스릴 수 있는 생명과 능력과 은혜와 건강과 빛과 거룩을 풍성히 주었습니다. 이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 들어와 계세요. 이분이 바로 사망의 몸을 위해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더 이상 피곤하고 지치고 병들고 죄짓고 쓰러지고 넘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의지만 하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부르고 주의 영을 의지하기만 하면 매일매일 내 속에서 나를 다스리시고 이끄시는 가운데 생명과 능력과 은혜와 건강과 희락과 기쁨이 넘쳐서 참으로 이게 곤고한 인생이 아니라 기쁜 인생, 천국 생활하는 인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 주변 사람들의 곤고하고 병들고 신음하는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해서 그들도 예수님 성령 받게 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할 터인데 바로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봅시다. 주님만을 의지합시다. 결국 신앙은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 되심을 고백하고 주님 나를 다스리시고 이끌어주세요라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부탁할 때 주의 영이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심으로 사망의 몸에서 건짐받게 하시고 매일매일 더 새롭고 뜨겁고 강건하고 힘있고 빛나게 능력과 건강과 사랑이 넘치면서 주님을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할 터인데 정말 간절하게 사망의 몸을 가지고 있는 나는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항상 주님만을 인정하고 주님을 부르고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생명이 넘치는 천국 생활 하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